헝그리앱 티비.
사월 이십일 넷마블이 기자간담회를 통해 모바일 RPG 스톤에이지를 공개했는데요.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 스톤에이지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일본에서 첫 출시된 후 전 세계 이억 명 이상이 즐길 정도로 인기가 높았던 동명의 온라인 게임을 모바일 알피지로 구현한 게임인데요. 기자간담회를 통해 공개된 모바일 버전 스톤에이지는 원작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구현했을 뿐만 아니라 고품질 쓰리디 그래픽과 다양한 콘텐츠를 추가해 한층 기대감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공룡 캐릭터를 수집하고 성장시키는 알피지의 재미와 턴제 방식의 전략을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실시간 파티, 특수 던전, 길드레이드 등 다양한 콘텐츠와 스톤에이지 특유의 위트 있는 연출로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넷마블은 이 자리에서 그동안 각고의 노력을 기울인 끝에 지난 이천십이 년 일본으로부터 스톤에이지의 아이피를 확보한 뒤 무려 오 년의 개발 과정을 거쳤다고 밝히며 자신감을 드러냈는데요. 한편 스톤에이지는 오는 오월 한국부터 비공개 테스트를 시작해 유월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며 이후 중국, 일본, 북미 등의 글로벌 출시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넷마블의 이천십육 년 최고 기대작 스톤에이지. 정식 출시 후 어떤 모습으로 우리 곁으로 다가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헝그리앱 티비.